조합론적 해석입니다. 기출형 일 번, 다음 식을 조합론으로 증명하시오. 숫자가 일부터 n까지 있다고 할게요. 이 n개의 숫자 중에서 r개를 골라서 순서 있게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엔피알. 자, 이때 r개를 골랐을 때 맨 왼쪽에 있는 수를 기준으로 분류를 하게 되면 맨 왼쪽에 일이 있을 때, 이가 있을 때, 땡땡땡 n이 있을 때가 있을 건데, 일이 있을 때는 자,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r 빼기 일 개를 골라서 순서 있게 배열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똑같죠. 여기도 똑같으니까 자, n 빼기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이 n개 존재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엔피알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기출형 이 번입니다. 조합론으로 증명하시오. n개의 숫자 중에서 r개를 골라서 순서 있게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엔피알. 자, 이번에는 어떻게 분류할 거냐면 특정한 숫자, 예를 들어서 일을 포함하는 경우와 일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일을 포함하는 경우는 자, 일단 r개를 뽑기 때문에 자리가 r개가 있는데 일이 들어갈 자리가 r군데가 있죠. 그러면 r 곱하기, 자, 만약에 일이 이쪽에 들어갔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r 빼기 일 개를 골라서 배열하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번에는 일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일이 안 들어가니까 n 빼기 일 개가 남아있고, 자, 자리는 r개죠. 그래서 n 빼기 일 피 r, 자, 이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엔피알이죠. 자, 따라서 증명이 됐습니다. 기출형 삼 번입니다. 조합론으로 증명하시오. n개의 숫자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엔씨알. 자, 이때 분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일이 포함되는 경우랑 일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로 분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일이 포함되는 경우는 일을 제외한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r 빼기 일 개를 뽑으면 총 r개를 뽑는 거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자, 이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는 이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 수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자, 이 둘을 더하게 되면 엔씨알. 따라서 증명이 됐습니다. 기출형 사 번입니다. 다음 식을 조합론으로 증명하시오. 숫자가 일부터 십까지 있다고 해볼게요. 여기서 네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십 씨 사죠.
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오, 자, 이렇게 칠, 팔, 구, 십까지 총 십 씨 사 개의 묶음이 있는데, 자, 여기서 얘네들 보면, 자, 이 숫자의 총 개수는 십 씨 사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분류를 할 거냐면, 자, 여기 있는 숫자들을 자, 가만히 보게 되면 일이 몇 개 있나 봤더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쭉 있겠죠. 그러면 일의 개수는 자, 일 빼놓고 나머지 아홉 개 숫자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총 네 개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이의 숫자도 구 씨 삼 개, 땡땡땡, 십도 구 씨 삼 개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십 곱하기 구 씨 삼입니다. 자, 이 둘 같다고 놓을 수가 있고, 자, 그러면 문자로 확장된 경우에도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R 곱하기 엔씨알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증명이 됐습니다. 기출형 오 번입니다. N과 R의 값을 구하시오. 우리 반에 남학생이 열다섯 명, 여학생이 여덟 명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요 첫 번째 식은 남학생 중에서 네 명을 뽑고 여학생 중에서는 뽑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요식은 남학생 중에서 세 명, 여학생 중에서 한 명을 뽑은 경우에요. 총 네 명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식은 두 명, 두 명. 자, 그 다음은 한 명, 세 명. 마지막으로 빵 명, 네 명이죠. 자, 그러면 총 스물세 명이 있는데 네 명을 뽑았을 때 케이스를 보면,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자, 따라서 이십삼 씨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